2025년 11월 11일 대구 중구노인복지관에서 2025년 중구노인복지관 노인일자리 및 사회활동지원사업 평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평가회는 한 해 동안 어르신들이 다양한 일자리 활동을 통해 이룬 성과를 되돌아보고 지역사회에 대한 이들의 값진 공헌을 조명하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류규하 중구청장과 많은 내빈이 참여한 가운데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노인 일자리 참여자들의 노고를 치하하고 격려하는 시간으로 꾸며졌습니다. 참가 어르신들은 단순히 일자리에 참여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활용하여 지역사회 곳곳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전파하며 모범을 보였습니다. 이번 평가회를 통해 대구 중구노인복지관은 어르신들의 지속적인 사회 참여와 활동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앞으로도 노인 일자리 사업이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